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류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사건 중 하나인 홀로코스트에 대해 알려드립니다. 일. 홀로코스트란? 이 차 세계대전 중 나치 독일이 유대인을 포함한 소수자 약 육백만 명을 조직적으로 학살한 사건입니다. 이. 왜 일어났나? 나치는 유대인을 열등하고 위험한 존재로 보며 사회 문제의 원인으로 몰아갔습니다. 삼. 유대인만 대상이었나? 아니요. 집시, 장애인, 동성애자, 정치범 등 다양한 소수자도 희생됐습니다. 사. 어떻게 학살했나? 강제수용소, 가스실, 총살, 기아 등 체계적이고 비인간적인 방식으로 이뤄졌습니다. 오. 아이들도 예외였나? 전혀 아닙니다. 수십만 명의 어린이들도 무차별적으로 희생되었습니다. 육. 세계는 몰랐나? 당시에는 일부 정보만 알려졌고 전쟁 후 재판과 증언을 통해 전모가 드러났습니다. 칠. 왜 기억해야 하나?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기억하고 배우는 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.